Welcome back, everyone. So we are going to discuss another topic today. 자, 오늘의 그 토론 주제는요. 상사와의 의견이 대립될 때, 그죠? 상사의 일처리 방법이 여러분의 방법과 다른 경우 상사의 방법을 따를 것인지, 여러분의 새로운 방법대로 주장하실 것인지, 찬성과 반대 의견, key sentences 저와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는 이 상사에게 따르겠다, 상사와 함께 같이 가겠다라는 표현인데요. 자, 우리가 우리 자신의 내용을 주장할 때 쓸 수 있는 다양한 표현 중에 넓게 보면 뭐 넓은 안목에서 이런 게 좋아요 이렇게 많이 하잖아요. 그런 표현이에요. To a large degree. 넓은 측면에서 봤을 때, 그렇죠. 우리 상사라는 것은 우리의 파트너라고 고려될 수 있다. 같이 가는 파트너. Right? So the superior can be considered a partner. Can be considered 뭐뭐로 고려될 수 있다. 뭐뭐로 여겨질 수 있다라는 표현이죠. So to a large degree, the superior can be considered a partner. 그렇죠. 상사가 우리의 파트너니까 의견을 같이 해야 된다. 그런 의견인 것 같아요. 그렇죠? 단지 방법일 뿐이지 뭐 상사의 방법이 옳고 내게 맞고 그런 게 아니다. 단지 그냥 방법의 차이일 뿐이다 라는 표현이에요. 단지 뭐뭐이다 라고 할 수 있을 표현이 있는데요. 우리가 토론할 때 많이 쓰는 표현입니다. It's just a matter of 뭐뭐뭐. 단지 그거일 뿐입니다. 뭐 큰 뜻은 없어요 라는 뜻이에요. It's just a matter of methodology. 그냥 방법론의 차이일 뿐입니다. It's just a matter of methodology. 단지 뭐뭐입니다. It's just a matter of 명사 들어갑니다. 자, 그런 표현 기억하셨고요. 자, 이제는 반대 의견입니다. 본인의 의견을 추구해야 된다. 이제 그런 내용인데요. 아, 뭐뭐 하는 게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좋고 나쁘고 더 좋고 이런 표현 많이 쓰죠. 비교법 배워볼까요? I think that it would be better to 동사 원형. 제 생각에는 어떻게 하는 게 더 좋을 거라고 생각해요. I think it would be better to 동사 원형. 그렇죠. 한번 문장 들어볼게요. 더 논리적인 방법을 응용하는 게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즉, 상사 의견이 틀리면 내 의견이 더 논리적이라면 내 의견을 추구하는 게 더 좋다라는 뜻이 되겠죠. I think that it'd be better to apply a more rational method. Rational, 논리적인. A more rational method. 더 논리적인 방법을 추구하는 것, 응용하는 것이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I think it would be better to 동사 원형. I think it would be better to 동사 원형. 여기서 it would를요, 약간 축약해서 it'd 이렇게 발음해요. It would를 it'd be better 이렇게 발음합니다. 그런 부분도 기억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나서 그거에 대한 추가 표현입니다. 상사의 의견만 막 따르고 이렇게, 그렇죠? 맨날 본인의 의견을 제시하지 못한다면 사실 그렇게 창조적인 직장인이라고 생각이 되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 본인만의 방법을 유지하고 보유하고 취하는 거 굉장히 필요합니다. 그렇게 해야 돼요 라고 상대에게 강경하게 주장할 때 you need to 동사 원형 뿐만 아니라 이렇게도 할 필요가 있어요 라고 넣어주시려면요. Also 주셔서 you also need to 동사 원형 뭐뭐도 꼭 하셔야 됩니다. You also need to uphold your own method. 상사 의견만 따르는 것이 아니라 본인의 방법도 보유하고 있어야 됩니다. 할 필요가 있습니다. You also need to 동사 원형. You also need to uphold your own method. 동사 uphold 유지하다, 보유하다, 취하다 라는 뜻이에요. 자, 오늘의 네 가지 패턴 반복 연습 많이 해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뵐게요.